월급 말고 통장에 배당으로 매달 50만 원씩 꽂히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이거 꿈 같은 소리 아니고요. 구조만 알면 지금도 설계가 됩니다. 오늘 1분 만에 미국 배당주로 월급 만드는 공식 딱 정리해 드릴게요. 먼저 개념부터요. 미국 주식 배당은 기본이 분기 배당, 일부는 월배당까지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종목 이름이 아니라 연 몇 프로를 얼마에 얼마나 오래 받을 수 있느냐, 이 구조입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연 5% 배당을 주는 미국 배당주들을 모아서 1억을 넣었다고 치면 1년에 500만 원, 12로 나누면 한 달에 약 40만 원입니다. 아, 내가 원하는 월 배당이 20만 원인지 40만 원인지 100만 원인지에 따라 필요한 투자금이 달라지는구나. 이 감각부터 잡으셔야 됩니다. 그럼 뭐에 넣어야 되느냐? 보통 미국 배당 포트는 이렇게 섞습니다. 리츠, 부동산 임대 수익 기반 고배당, 통신 인프라, AT&T, 통신, 유틸리티처럼 현금 흐름 안정적인 업종, 월배당 리츠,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구조. 여기에 너무 고위험주, 단기 테마주는 최대한 빼고 3에서 5%대 배당을 꾸준히 주는 애들 위주로 여러 종목을 나눠 담는 게 포인트입니다. 정확한 종목들은 채널 구독 누르시고 매일 꿀 종목과 정보까지 같이 받아보세요.